우리를 다그치는 게 우리를 더 발전시킨다, 뭐 이런 말들도 있고 한데, 사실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저는 저 자신을 좀 많이 다그쳤기 때문에 계속해서 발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밸런스를 잘 잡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너무 그냥 있는 그대로에 그냥 만족을 해버리면 사실 발전이 굉장히 더디게 될 수가 있거든요. 예. 물론 행복은 하겠지만, 그러면 또 이제 막 그런 고민이 들어요. 꼭 발전이 필요한 건가? 발전은 어디까지 필요한 건가? 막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다가 보면은 또 몇 시간이 지나가 있고, 그리고 하루가 지나가 있고, 1년이 지나가 있고. 그런데 그래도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리 내가 다그치고 내 자신은 뭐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막 하더라도 괜찮아, 나 지금 잘 하고 있는 중이야는 또 해줘야 된다 이거죠. 안 그러면 정말 안 그래도 세상이 우리한테 그 뭐라고 하고 부족하다고 하고 비참까진 또 아니더라도 좀 슬프게 만드는 일들이 많은데, 우리 자신이 좀 토닥여주고 안아주고 해야지 자기 자신을 좀 아껴주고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번아웃이라는 거, 예, 번아웃 오죠. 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어요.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야 하는 그 책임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계속해야 하는 경우들도 있고. 근데 번아웃이 오는 거는 그만큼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예. 그리고 내가 진짜 정말 필요로 할 때는 휴식을 좀 취해줘야 되는 거. 그리고 요청을 하고 뭐 어디에든 뭐 요청을 하든 내 자신에게 요청을 하든 해가지고 휴식을 이제 좀 취해줘야 되는 그런 시기도 있고 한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우리가 스스로 안 아껴주면은 뭐 큰일 날 수가 있죠. 예, 그러니까 우리 자기 자신 먼저, 예, 돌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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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주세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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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나쁠 건 없잖아요. Thank you!